제 캐릭하고 수영 캐릭하고 일 대일 하는 거 보여달라고요? 제 캐릭 이길 것 같은데요? 자, 일단 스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잘 보세요. 예. 자, 일단 제 캐릭부터 보여드릴게요. 제 캐릭 스펙. 자, 제 기사는 어, 지금 현재 근댐 백육십육에 금명 백구십육이고요. 자, 수영이한 캐릭은 근댐 백칠십사에 금명 백구십팔입니다. 일 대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서로 빨갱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파티를 안 해가지고. 절반은 빼, 내 캐릭도 형님들. 스턴은 아닙니다. 그러면 인형을 이거 바꿔봐. 내가 이걸, 이걸 바꾸면 되잖아, 인형을. 야, 너 사이클롭스로 나와. 근데 몇 나와, 그러면. 자, 금명, 근댐 백칠십육에 이, 금명 이백. 야, 뭐야? 존나 센데, 내 캐릭? 살아있네, 씨! 이기겠노? 어? 살려줘! 살려줘! 야, 내 캐릭 개센데? 근데 이, 이것만 보시면 안 돼. 리덕셋만 맞춰볼게. 자, 리덕셋으로 많이 싸우잖아? 자, 리덕셋 차고 해볼게요. 자, 리덕셋 차고 하는 겁니다. 살려줘! <laughs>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. 심하게 차이나, 심하게. 봉파리 캐릭으로 스턴을 한번 넣어볼게요, 그냥. 자, 스턴, 연stun. 아이씨, 빅. 스턴하고 연stun으로 얼마나 빼나 봐보자. 오케이. 연stun. 지금 스턴 한 개 들어갔거든요? 스턴 한 번 들어가면 딸피 반피 빠져요. 스턴 한 번. 그렇지. 야, 씨, two stun 맞고 버티네, 혼자서는 그래도. 야, 근데 쓰리 스턴 맞으면 죽겠다, 야, 내 캐릭도. 그러니까 웬만한 아툰들은 one turn, two turn이면 다 죽었거든? 그나마 내 캐릭은 버텨져. 자, 오케이. 삼 초 턴, 이, 일, 신화stun, 사 초 턴, 삼, 이, 일, 나머지 턴! 살려줘! 에이씨. 형님 캐릭 약해서 안 되겠다, 이거. 아우씨. 어, 봉파리 형 캐릭 왜 이렇게 약하냐, 오늘따라. 나한테 두드려 맞겠는데, 이러다가. 가드 질르라고요? 또 갑자기? 형님들, 일 샌돈 가드 십이만에 팔더라. 봉파리 형 진짜 갑니다. 자, 갑니다. 그러면, 씨, 인생 빠꾸 없어. 쓰리, 이, 일. 아, 캐스트 안 떴다. 아이씨. 오! 야, 일단은 수영이야 캐릭이 잘 안 박혀. 자, 일단 내가 수영 캐릭 쳐보거든? 잘 안 박혀. 내가 수영이야 캐릭 쳤는데 잘 안 박힌다. 쓰리, 투, 원, 샷! 이게 바로 수영이. One kill one shot이야. One kill one shot이야. 음, 족밥 아니거든. 아, 좋았어. 쌈, 방어가 이백 방 넘어버리더라고. 그럼 방어 잘 안, 일로와. 좀 맞아, 너. 야, 삼 샌도가드 차니까 그냥 서턴이 그냥 잘 더, 서턴이, 연서턴이 들어갈래. <clears throat> 그만하자, 수영아. 음. 야, 이제 방어가 족밥 아니야, 이제. 강짜리 이제 안 부끄러워. 야, 하, 야, 이거 뽑는데 현금으로 한 삼천만 원 썼는데, 하나 러시해가지고 하나 삼짜리 바로 준다, 그래도.